오늘 행사는요, 네이버를 통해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그 외 실시간 영상 노출을 불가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여러분들이 너무나 만나고 싶어하는 그분들 모셔볼까요? 모셔볼까요? 네. 자, 올봄 극장가를 들썩이게 할 드림의 이병헌 감독님, 박서준 씨, 아이유 씨, 김종수 씨, 고창석 씨, 정승길 씨, 이현우 씨, 양현민 씨, 홍완표 씨, 마지막 허준석 씨까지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드림팀이 무대 위로 등판을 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병헌 감독님과 박서준 씨, 아이유 씨, 김종수 씨, 고창석 씨, 정승길 씨, 이현우 씨, 양현민 씨, 홍완표 씨, 허준석 씨까지 무대 위로 등판을 하셨습니다. 와, 정말 오월 가정의 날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그런 기분입니다. 네, 자, 뒤에 마이크가 있거든요. 네, 마이크를 들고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아, 흥분이 많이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정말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등장으로 이곳 분위기가 한층 더 뜨거워졌는데요. 자, 시원하게 저희 드림팀 공식 구호 있지 않습니까? 맞지요? 기억나시나요? 네, We can do dream! 안녕하세요, 두 드림입니다. 해주시면 됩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네.
네, 우리 허준석 배우님 괜찮으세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과 동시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We can do dream. 안녕하세요.
자, 엉망진창인데요. 그렇죠. We can do dream. 안녕하세요, 두 드림입니다. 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예, 리허설이에요, 여러분들. 예, 생중계지만 그랬다 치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We can do dream! 안녕하세요, 두 드림입니다.
아주 잘 맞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무슨 신인 아이돌 같았어요. 예, 오늘 사실 영화 쇼케이스인데 아이돌 데뷔 쇼케이스 현장처럼 굉장히 뭔가 푸릇푸릇합니다. 자, 이제 우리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드림 연출 맡은 이병헌입니다. 오늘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박서준 씨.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홍대 역할을 맡은 박서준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어, 너무 설레는데요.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유 씨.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소민 피디 역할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오늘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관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월에 대박날 영화 드림에서 환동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핵공댕이 효봉이 역을 맡았습니다. 고창석입니다.
예, 해통대 반갑습니다.
범수 역할을 맡은 정승제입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현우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앵그리 키퍼 역할 맡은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밀림의 왕 영진 역을 맡은 홍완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지막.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긍정에너지 인국 역할을 맡은 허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감사합니다. 자, 오늘.